어한 이유로 문을 닫았다 다시 재개장을 한 프레디의 피자 가게 한 남자가 구인 광고를 보고 5일 동안 경비 일을 지원하는데요 제레미 피치테럴드 바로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서 야간 경비 일을 시작하게 된 제레미는 주변을 천천히 살펴보았습니다 이곳 경비실 양 옆에는 환기구와 그리고 정면 복도에 있는 커다란 문이 보였죠. 아. 그렇게 경비를 시작한 제레미에게 걸려온 한 전화, 전화넘어 남자는 첫 경비를 시작한 제레미에게 피자 가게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주었습니다. 피자 가게에서 일어난 불행한 사고들은 잊어버리고, 잘 일해보라고 말하는 전화 남자는, 회사가 돈을 들여 새로운 애니메트로닉스들에게 안면인식 시스템과 기동성을 부여했고 나에도 걸어다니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신형 로봇들은 범죄자 데이터베이스를 탑재하여 멀리서부터 위험한 사람들을 감지하는 기능도 있다고 말해주었죠. 또한 제레미는 두 번째로 일하게 된 경비원이고 전임자는 업무 환경에 항의를 하였기에 낮 근무로 바꿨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는데요. 바로 그가 일할 때 사무실로 로봇들이 들어오려고 했었기 때문이라고 대답했죠. 또한 전화남자는 이 식당은 지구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이며 다만 로봇들이 사람이 있는 장소로 찾아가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고 그게 바로 제레미가 있는 경비원 사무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경품 계산대의 뮤직박스를 원격으로 돌려야 한다고 이야기 해 주었죠. 피자 하게 애니메트로닉스들은 사람을 코스튬을 쓰고 있지 않은 금속 내골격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빈 프레디 파즈베어의 코스튬을 두었으니 그것으로 로봇들의 눈을 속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전화남자의 전화가 끝난 후 진짜 홀로 남아 경비일을 시작하게 된 제레미. 이곳에는 구형 프레디, 보니, 치카가 가게 구석에 방치되어 있었고 그리고 신형 애니메트로닉스 토이 프레디, 토이 보니, 그리고 토이 치카가 있었습니다. 전화남자의 말을 따라 cctv를 확인하며 애니메트로닉스 로봇들이 자신의 경비실로 다가오는지 확인하며 밤 12시부터 새벽 6시까지의 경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제레미는 양옆 환풍구를 확인하거나 손전등으로 정면 통로가 있는 물을 확인하며 목숨을 건 경비일을 이어나가는데요.

남은과는, uh, 전화 남자는 구형 모델들 중 폭시는 프레디 인형 탈을 써도 속일 수 없으니 손전등으로 자주 구형 모델들을 비춰보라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또한 뮤직박스를 잊지 말고 돌려줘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뮤직박스 태엽이 풀려버리면 바로 인형같이 생긴 무언가가 나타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레미는 전화 남자의 말을 기억하며 뮤직박스 태엽이 풀리지 않게 계속 감고 경비를 해나가기 시작했죠. 두 번째 날부터 폭시와 비슷하게 생긴 하얀 여우 애니메트로닉스와 폭시가 정면 복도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손전등을 비춰 애니메트로닉스를 쫓아내고 프레디 가면을 쓰며 그들을 속인 채 겨우 두 번째 밤도 무사히 지나갔죠. 그런데 제레미에게 이상한 환각이 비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프레디의 탈안에 갇힌 채 치카와 보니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무서운 장면. 무서웠던 장면이 지나가고 세 번째 밤. 전화 남자는 다시 전화를 걸어 제레미의 안부를 물었고 부품이 다 빠져버린 폭시가 한 마리 가게를 돌아다니며 직원들은 그를 맹글이라 부른다고 했습니다 okay, well, anyway, to 세번째 밤도 잘 해나가던 제레미는 아 가면 쓰는게 늦었네 어, 치카랑 인사하세요 아, 이번에도 살짝 늦지 않았나? 아, 다행히 살았죠? 아, 시카 또 왔네? 어, 이번엔 아니야. 그렇게 로봇들의 위험에서 버텨내며 다시 찾아온 6시. 제레미의 앞에는 또다시 이상한 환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보니와 치카뿐이 아닌 프레디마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무서운 상황이었죠. 아... Okay, so, uh, just to 네 번째 밤, 전화 남자는 어떤 수사가 피자 가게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며칠간 가게가 문을 닫아야 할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었고 피자 가게는 어떠한 범법 행위는 일으키지 않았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오늘은 어떠한 애니메트로닉스들과 눈을 마주치지 말라고 이야기했죠. 다시 경비를 해나가던 제레미. 왼쪽 판풍구에 벌룬보이라고 하는 애니메트로닉스가 나타났는데요. 벌룬보이는 사무실로 들어와 제레미의 손전등을 망가뜨려 버렸습니다. 벌룬보이는 사무실에 들어와 가장 가까운 친구 애니메트로닉스를 부르는 무서운 로봇이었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벌룬보이가 나타나면 가면을 쓰고 그가 사라지기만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드디어 네 번째 밤이 지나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밤제미 앞에 다시 나타난 환각 퍼펫이라고 불리우는 바로 그 인형이 나타났습니다. 오 헤이! 굿나이 파이브! 다시 걸려온 전화의 내용은 건물이 폐쇄되었고 이제는 누구도 안으로 들어가거나 밖으로 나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낮 경비일이 어째서인지 비어져서 모든 일이 해결되면 제레미가 낮에 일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줬고 회사가 몇년 동안 폐업되어 있었던 원래 이곳의 주인을 찾아 연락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전화가 끝나고, 올밤 경비일이 시작됐습니다. 제레미는 마지막 밤 경비일을 끝내, 낮 경비일로 바꾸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죠. 그렇게 게임 오버가 된후 갑자기 나타난 프레디의 모습. 프레디는 눈앞에 보이는 퍼펫을 따라가기로 하는데요. 의미를 알수 없는 기괴한 장면들이 지나간 후 제레미는 다시 경비 일을 해 결국 5일 밤에 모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경비일이 끝난 후 급여 100달러 5 0센치를 받게 된 제레미.

억지로 폐쇄된 건물에 들어가 일을 하는 제레미에게 걸려온 전화. 남자는 누군가 창고에 있던 노란색 슈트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하며 일단 들어와 버렸으니 6일 밤을 버티라는 이야기와 그리고 내일 어떤 아이의 생일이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가게가 재개장하면 자신이 그곳에서 밤에 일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해 주었죠. 그렇게 누가 시키지도 않은 6일째 밤을 보내게 된 제레미. 어찌 6일째 밤도 지나가며 그는 한 신문기사와 함께 야근수당을 받게 되었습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가 문을 닫으며 신형 애니메트로닉스들은 버려질 것이고 구형 애니메트로닉스들은 버리지 않고 두었다가 나중에 다시 개장하면 쓰게 될 것이라는 얘기가 써져 있었죠. 7일째 밤을 진행하게 된다면 제레미는 생일파티로 인해 낮에 일하게 되어 프리치 스미스라는 누군가가 대신 밤 경비를 맡아 일을 하게 되었지만, 그는 멋대로 애니메트로닉스들을 조작했다는 것과 악취가 난다는 이유로 해고당하게 됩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는 어떠한 이유로 문을 닫았는지, 다시 피자 가게가 문을 열게 될지는 알수 없었지만, 프레디의 피자 가게 2편은 일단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데타맨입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 2는 2014년에 발매된 인디 호러 게임입니다. 1편이 인기를 끌어 제작자가 바로 2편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두달 만에 2편이 나왔다고 하네요. 전작과 마찬가지로 경비원으로 고용된 주인공이 프레디의 파즈베어 피자 가게에서 살아남는 것이 목적입니다. 엄청나게 많아진 로봇들과 애니메트로닉스를 피해 가면을 쓰는 것으로 새로운 공포심을 주려고 노력한 작품인데요. 1편과는 다르게 2편에서는 배터리 압박이 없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덜 어려웠던 것 같아요. 2편에서는 여러가지 떡밥들이 풀렸는데 게임 중간중간에 나오는 미니게임들에서 나오는 이상한 장면들과 노란색 슈트를 입은 사람 생일파티 골든 프레디 퍼펫의 정체 등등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으나 나중에 또 시리즈를 다루면서 천천히 다뤄보려 합니다. 저는 일단 6일차까지는 깼는데 그 후는 도저히 못하겠네요. 멈춰! 어, 플레이 타임은 약 2-3시간 정도 될것 같은데 프레디 시리즈의 팬이시라면 추천드릴게요. 재개장한 프레디의 피자 가게로 들어가게 된 경비원 제레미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프레디의 피자 가게 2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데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